2022년 8월 23일 연중 제21주간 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저는 특별한 방법으로 당신에게 청합니다. 매번 저는 당신의 도움을 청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그저 당신의 현존 안에 머물고 싶습니다. 제 마음이 당신의 사랑에 응답하게 해 주십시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이 문장을 글에서 볼 때마다 어떠한 경이로움, 자유에 대한 놀라운 감정이 제 안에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주님, 당신께서는 잠들어 쉴 수 있는 밤을 제게 주셨습니다. 제가 깨어날 때에 저를 향한 당신의 선하심을 잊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제가 당신의 축복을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박하와 실화와 소의 양은 십일조를 내면서 의로움과 자비와 신의처럼 율법에서 더 중요한 것들은 무시하기 때문이다. 그러한 십일조도 무시해서는 안 되지만 바로 이러한 것들을 실행해야만 했다. 눈먼 인도자들아, 너희는 작은 벌레들은 걸러내면서 낙타는 그냥 삼키는 자들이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하지만 그 안은 탐욕과 방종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눈먼 바리사이야, 먼저 잔 속을 깨끗이 하여라. 그러면 겉도 깨끗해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외적인 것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요즘 시대의 일만은 아닙니다. 고고학자에 따르면 화장품과 몸 단장과 같은 행위는 대부분의 고대 문화에서 발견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외부에 더욱 치중하면 치중할수록 삶의 근본적인 중심에서 소홀해지기 쉽다는 점을 일깨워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모습 중에서 타인들에게 가장 좋은 면만을 보여주려는 욕구를 거스르는 모습을 지켜보고 싶어 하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있는 그대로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 자신을 바라보도록 초대하십니다. 교회 외부의 사람들은 주일에만 하느님을 찬양하고 평일에는 이웃을 시기하고 뒷담화하기 좋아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순에 냉소적 판단을 내립니다. 과연 우리 자신은 어떻습니까? 빈 그릇과 잔 내부를 깨끗이 청소한다는 것은 꾸준히 깨어서 겸손하게 기다리는 자세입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성경의 단어나 글을 가지고 기도할 때 어떻게 마음이 움직입니까? 예수님께서 곁에 앉아 계시다 생각하고 우리의 마음의 움직임을 그분께 솔직하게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